고등학교 삼 학년 임찬희입니다. 우리의 교회의 가장 큰 장점은 복음적인 교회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위드 바이블이라든지 풍성한 삶 모두 복음에 기반하기 때문에 지속할 수 있고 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목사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는 게 가장 큰 장점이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목사님께 항상 감사하고 항상 힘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한 목원이 저에게 자신도 목자를 하고 싶다고 했을 때 가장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친구는 친구들과 노는 거를 좋아하고 축구하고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목자 할 생각은 별로 없을 것 같다 생각을 했지만 저를 보고 목자를 하고 싶었다고 듣는 순간 정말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. 저는 이제 고삼이다 보니 이제 학업과 교회 중에 선택해야 할 때가 많았습니다. 이럴 때 목사님께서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이라는 말씀해 주셔서 예배에 더 우선시하게 되었고 오히려 더 공부에 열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어릴 때부터 아토피라는 병을 앓고 있었는데 오랫동안 우리 부모님께서 또 많은 분들께서 같이 기도해 주셔서 그 아토피라는 병이 지금은 완치가 돼서 더 이상 가렵지 않고 아프지 않아서 가장 큰 그게 기도 응답인 것 같습니다. 우리 교회가 정말 친정집 같이 평안한 교회거든요. 많은 분들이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또 목사님도 우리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세요. 꼭 우리 교회에 나오셔서 이런 혜택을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